하나님 아버지, 주일 아침 주님 앞에 나와 말씀을 듣고 또한 기도하기 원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심령을 기뻐 받으시고 그들에게 필요한 말씀과 또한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응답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온라인으로 참여하는 주의 자녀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생각할 때 진리의 말씀 가운데 보물을 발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돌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길을 잃은 한 마리 양을 찾는 목자의 비유를 보여주십니다. 이 비유는 앞서 실족한 자가 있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말씀과 연결이 되는 말씀입니다. 만약 누군가가 실족하여 길을 잃어버렸을 때 주님은 가장 마음 아파하시며 그 길 잃은 영혼을 소중히 여기사 찾아 나설 것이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소자 중에 하나라도 잃어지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아니다. 이 얘기를 이 비유에서 하시고자 하십니다. 두 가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우리는 잃은 양을 찾으시는 주님을 보면서 무엇이 가장 귀한 가치인지 엿볼 수가 있습니다. 12절 너희 생각에는 어떻겠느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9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주님은 너희 생각에는 어떻겠느냐 질문을 하시며 비유를 시작하십니다. 예수님은 잃어버린 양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시며 목자의 행동에 주목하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목자에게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중 한 마리를 잃어버린 것이죠. 그때 99마리를 산에 두고 길 잃은 한 마리를 찾으러 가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이 상황은 세상의 원리라면 쉽게 결정할 수 있는 방식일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이해 타산이 맞아야 하기 때문에 99마리를 지키는 것이 한 마리를 쉽게 금방 포기하는 것이 지혜로울 것이라, 이게 세상적인 생각이지 않겠습니까? 만약 한 마리를 찾으러 갔다가 99마리 중 또 다른 양을 잃어버리면 손해이니까 그러겠죠. 세상적 이치라면 당연히 그렇게 하는 것이 똑똑하다는 평가를 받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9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 한 마리를 찾지 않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한 마리의 양을 찾으러 가시겠다고 말씀하시죠. 세상적으로 보면 비효율적이고 어리석어 보이는 일인데 주님께서는 그게 아니다. 나는 잃어버린 한 마리를 찾아 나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세상 원리와 복음의 원리가 이토록 다른 것이죠. 세상은 현재적 이해관계, 물질관계를 따집니다. 인간적인 계산기를 두드려보고 합리성을 따지고 보는 것이죠. 계산이 맞아야 움직입니다. 돈이 되어야 행동하죠. 그래서 세상은 과정이 조금 불손해도 결과가 잘 되면 칭찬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결과보다 동기와 과정을 더 중요시 여깁니다. 수지 타산을 계산하기보다 당장의 한 영혼의 가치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십니다. 99마리는 결코 이탈하거나 버려지지 않을 것입니다. 99마리는 서로가 서로를 돌보고 무리를 이룰 것입니다. 무엇보다 99마리에 대한 염려는 하나님 아버지께 맡기는 것입니다. 현재 중요한 것은 잃어버린 한 영혼의 생명에 관한 관심입니다. 주님은 그것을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이죠. 이 한 마리의 양은 실족한 한 영혼, 그 영혼의 생명의 귀한 가치를 주님께서는 부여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입니다. 둘째로 우리는 잃은 양을 찾으시기를 기뻐하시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은 실족한 자를 직접 찾아 나서시며 그가 돌이켰을 때, 돌아왔을 때 가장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13절 14절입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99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이와 같이 소자 중에 하나라도 잃어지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주님은 이 비유를 말씀하실 때 18장 앞에서 말씀하신 내용과 연결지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실족해 하는 일이 있다면 그 사람은 화를 입게 된다는 사실을 살펴보았죠. 그것은 가장 작고 미천한 신자 한 사람이라도 멸망하지 않게 하는 것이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이기에 누구라도 각각의 걸림돌이나 실족하게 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나로 인해 누가 거기에 걸려 넘어져서 영혼의 파멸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의미에서 다른 사람들 앞에 걸림돌이나 실족하게 하는 것을 두지 않도록 조심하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러면서 동시에 너희가 실족하여 걸림돌에 넘어져 어그러진 길로 가는 사람들을 보았다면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주님께서 반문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잃은 양 한 마리에 대한 비유를 하신 이유이시죠. 주님은 자신이라면 이렇게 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나는 그 양을 찾기 위해 온 산을 뒤질 것이고 그 양을 반드시 찾을 것이다. 그 한 영혼의 생명에 너무나 귀중하기 때문에 그 양을 찾을 수만 있다면 이것으로 너무나 기뻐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물며 양을 찾아도 이렇게 기뻐할 텐데 진실로 한 영혼, 잃어버린 한 영혼에 관하여 실족한 한 영혼이 돌이키게 된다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어떻게 여기겠느냐라고 물어보시는 것이죠. 우리는 실족한 한 잃어버린 양을 찾을 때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그 잃은 양은 단순히 길을 잃은 잃은 양이 아니라 그 양은 실족한 양이라는 것이죠. 발을 헛디디었을 수도 있고 웅덩이에 빠져 있을 수도 있다. 눈이 어두워 산 어디에서 방황하고 있을 수도 있다 라는 것입니다. 그 양은 영적인 눈이 어두운 우리의 모습이요, 내 아들이요, 내 딸이요, 나의 사랑하는 동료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들을 찾고 그들이 돌이켜 주님 품으로 돌아올 때 하나님은 가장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냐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오늘 본문 12절 첫 절에서 너희 생각에는 어떻겠느냐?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너희도 나와 같느냐? 라고 물어보시는 것이죠. 잃어버린 양들이 돌아오기를 얼만큼 바라고 있느냐?
그 양들이 돌아오도록 하기 위해 산을 건너 물을 건너 그 양들을 찾아 나서고 있느냐? 그러한 적극적이고 간절한 노력을 하고 있느냐? 또한 그 양을 찾았을 때 오는 기쁨을 상상해 보았느냐? 하늘에서 천국잔치가 열릴 그 기쁨을 누리기를 원하느냐? 라고 묻는 것입니다. 잃어버린 한 영혼을 놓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은 안전한 99마리보다 그 한 영혼이 돌아온 것에 더 큰 기쁨을 느끼셨습니다. 그것은 99마리의 양보다 한 마리의 몸값이 더 비싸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런 산술적인 계산을 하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모두 동일하게 귀하고 아름다운 양들이죠. 그 99마리 중에 또 한 마리가 잃어버리게 되면 그 한 마리가 또 더 그 한 마리 때문에 기뻐할 수가 있게 될 것이죠. 모두가 동일한 주님 앞에는 귀한 영혼이고 생명인 것이죠. 그러나 주님께서 그 잃어버린 한 양에 대하여서 찾았을 때 기뻐하신 것은 그 영혼의 가치가 참으로 귀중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치시고자 한 것입니다. 실족한 한 영혼, 그 영혼의 상실을 겪고 있는 자를 불쌍히 여기사 가만 계시지 않으시며 찾았을 때 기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 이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 사랑을 동일하게 느끼고 그렇기 때문에 영혼을 찾는데 우리의 사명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어진 잃어버린 양, 내 가족이 될 수도 있고 내 동료가 될 수도 있고 우리 교회에 먼저 등록했다가 잠시 신앙생활을 쉬고 있는 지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주님, 그들을 위하여 우리가 얼만큼 그들의 영혼이 소중하며 가치 있으며 그 잃어버린 그 영혼의 아픔에 대해 공감하고 있는지요. 그들을 놓고 우리가 기도합니다. 그 영혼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속히 그들을 찾으러 나섰을 때 그들에게 은혜의 빛을 비춰주시사 아버지 하나님 품으로 돌이킬 수 있도록, 그 실족한 한 영혼이 주님께 나아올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때에 불러주시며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며 그 영혼을 살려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 오늘 주일입니다. 주님 말씀을 사모하며 나아오는 모든 주의 자녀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만이 선포되는 오늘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